안녕하세요. 랜드하늘날다 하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고기동에 평지에 편안하게 위치해 있는 그런 전원주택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토지는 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기동이 워낙 또 언덕이 많은 동네예요. 그래서 언덕이 많지만 우리 토지는 평지에 있어서 언덕을 싫어하신다든가 기피하시는 분들이 선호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토지는 고기동에서도 녹지가 가장 많은 지역에 있기 때문에 환경 또한 굉장히 쾌적하고 조용한 전원마을에서 조용히 사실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여러분들 좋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 2시간, 3시간 투자를 해서 강원도, 영호남 이런 쪽으로 가시기도 하는데요. 여기 고기동은 10분에서 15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도시로 출퇴근을 하시면서 얼마든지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도시생활과 전원생활을 같이 하시고자 하는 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고기동입니다. 우리 토지를 하늘에서 내려다본 영상입니다. 우리 토지는 단지 내 6m 도로를 확보하고 있으면서 평지이면서도 지하주차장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. 보강토 있는 부분을 지하주차장으로 얼마든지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토지의 측면으로는 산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또 사용하시는 면적에서도 충분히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많이 확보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현재 이 단지 내 도로는 6m 도로인데요. 이 도로에 지금 상수도와 전기통신, 우수, 오수, 관로들이 다 매설이 돼 있어서 건축만 하시면 됩니다. 건축을 하시게 되면 동남향으로 향은 가능하시고요. 옆쪽으로 산이 있기 때문에 이거 우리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망이고요. 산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측면으로는 산이 접해 있어서 아무래도 농사를 조금 더 지으실 수 있고 토지의 활용도가 훨씬 더 조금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이런 좋은 토지가 나왔을 때 적극 검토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평지에 위치해서 편안한 토지, 동남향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